안녕하세요, 노멀슈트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물건은 도쿄 마루이사의 엠티알 십육입니다. 기존에 나왔던 엠더블유에스의 후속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엠티알 십육이라는 이름이 왜 엠티알인가 했더니 박스에 써있더라고요. Multi Tactical Rifle 해서 엠티알 십육이라고 이름이 지어졌습니다. 굉장히 단순하죠? 마루이의 그 밀리터리 타입 엠더블유에스에 다른 서드 파티 옵션들을 달기에는 약간은 어, 오리지널 부품도 남고 약간 아까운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딱 제격인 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외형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왼쪽, 정면, 후면, 상부, 하부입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전체적으로 옵션이 가미된 디자인이 아주 눈에 띄는 모습입니다. 소염기는 지금 현재 국내법에 의해서 오렌지 팁으로 교체가 되어 있는데 원래는 메탈로 장착이 돼서 나오게 됩니다. 배럴은 은색으로 되어 있고요. G 버전이라고 해서 골드 버전이 따로 나왔는데 이거는 처음 출시했던 은색 버전인 거를 말씀드리면 될 것 같네요. 핸드가드는 M-LOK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자, 가스 블럭을 보면 중간 정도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동봉해준 레일 조각들이 있어요. 그거를 원하는 위치에 장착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M-LOK 각인을 볼 수가 있죠. 그 뒤에는 큐디 swivel mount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장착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반대쪽에도 있고요. 아쉬운 거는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게 만들어져 있네요. 고정이 좀 특수 나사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분해하려면은 전용 공구가 필요하겠죠. 반대편에도 있고 아래쪽에도 있고요. 아래쪽에 이 일 번으로 된 스티커는 필드 스트립을 할 때 총을 반으로 꺾죠. 그때 꺾었을 때 상처가 나지 않게 하는 임시 스티커입니다. 떼시거나 뭐 그대로 이용하셔도 무방합니다. 탄창은 기본적으로 쇼 탄창을 동봉을 해주고요. 가스 주입구는 아래쪽에 있습니다. 각인도 있네요. 각인은 마루이 각인이 박혀 있습니다. 상부 리시버랑 하부 리시버랑 보면은 약간은 커스텀이 되어 있어요. 볼트 캐치가 좌우 연동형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그렇죠?
Bolt catch 자체도 크기가 상당히 커졌습니다. 아래를 누를 수 있게 받침대도 생기고요. 이 dust cover를 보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죠? 이것도 custom 타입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스펀지가 붙어 있네요. 이건 나중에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장전 손잡이를 보면 여기도 좌우 연동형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이렇게 당겨도 되고 반대쪽에서 이렇게 잡고 당겨도 됩니다. 당겼을 때 이런 식으로 열리게 되고요. Bolt carrier는 은색으로 된 custom bolt carrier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Bolt catch는 이런 식으로 사용하게 되고요. 탄창 홈치가 여기도 지금 넓게 custom이 된 타입이 장착이 되어 있죠. 이것도 양손잡이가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고요. Selector도 양손잡이형. 각인을 보면 약간 Magpul 같은 느낌도 들고 단순하게 그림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안전, 단발, 연발입니다. 형태가 한쪽은 짧고요. 한쪽은 긴데 살짝 꺾여 있는 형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강제 사탕기는 제거가 되어 있는데 뒤에 보면 이런 식으로 마개가 처리가 되어 있죠. 사용할 일이 없어서 제거를 한 것 같습니다. 상부에 양각이 있고요. 방아쇠울은 여기도 custom 타입으로 장착이 되어 있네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꽤 거친 느낌을 줍니다. 여기 보면 에이에스지케이 각인을 볼 수가 있죠. 엠티알이라는 각인을 볼 수가 있고요. 아래쪽에도 엠티알 십육, 칼 오 점 오육 multi tactical rifle selector 각인, 각인이 있죠. 포지션 마킹은 레이저로 되어 있는데 body에 있는 각인들은 실크 스크린으로 printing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가 뚫려 있는 타입으로 만들어져 있죠. Canceller 쪽을 보면은, 어, 뒤쪽에 여기도 swivel mount가 있습니다. 큐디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동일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stock을 보면은 여기도 custom으로 되어 있고 작동 방식은 일반적인 엠포 형식이랑 동일합니다. 누르고 당겨주고 엠포랑 동일하기 때문에 총 오 단 조절이 가능하고요. 이쪽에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죠. 여기에 포지션 마킹이 있었으면은 확인이 가능했을 텐데 여기 각인이 없는 게 아쉽긴 하네요. 뒤쪽에도 큐디 mount가 있고요. Stock 뒤쪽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고무가 되어 있는데 꽤 딱딱한 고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레일을 볼 수가 있죠. 각도를 앞뒤로 전환을 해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피스톨 그립 쪽을 보면 각도가 맥풀 케이투 그립이랑 비슷하죠? 비교를 위해서 한번 꺼내 볼게요. 차이가 있죠. 권총들의 그립 각도랑 비슷해가지고 손목에 부담이 덜하다고 해요. 각도가 비슷하죠? 보통 앞쪽에 힘을 많이 주고 그립은 그냥 얹어만 놓게 되고 방아쇠를 누르게 돼요. 이렇게요. 그때 각도가 위로 가면은 손목이 이렇게 꺾이게 되는데 그거를 최대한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아래로 내리고 총을 아래로 내리고 대기 상태에서도 위로 꺾였으면 이렇게 되죠? 이게 아니라 좀 더 아래로 내려서 편하게 쥘 수 있게 바꾼 각도라고 합니다. 그립 아래쪽에는 따로 수납함은 없습니다. 분명히 누르는 깊이가 같은데 당기는 느낌은 더 짧은 느낌의 그런 트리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은 다 이런 커스텀을 많이 하더라고요. 이것도 대세에 맞게 장착을 해서 출고를 했습니다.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hop-up 조절용 조절기구를 볼 수가 있습니다. hop-up 조절하실 때 이렇게 분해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볼트를 뒤로 당긴 상태에서 약실이 열렸죠? 이때 손가락을 넣어서 조절을 하셔도 됩니다. 근데 약간 불편하긴 해요. 참고로 엠티알이랑 엠더블유에스랑 MWS 씨큐비알이 있어요. 이너 배럴 길이는 동일하다고 합니다. 외형적인 부분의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엠더블유에스랑 엠티알이랑 비교를 했을 때 탄속이 약간 낮다고 해요. 부압 밸브 쪽에 가스 토출량을 좀 조절한 거라고 합니다. 그건 일본 기준으로 했을 때 영 점 팔 줄, 영 점 일 줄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라 큰 차이는 없는데 좀 더 줄였다고는 해요. 한국은 뭐 해당 사항이 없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하네요. 어, 트리거 쪽에는 변화가 있네요. 확실히 캐치의 위치가 바뀌고 형상도 바뀌었습니다. 이쪽이 좀 더 길죠? 여기 좀 더 짧고, 이 짧기 때문에 쳤을 때 끝까지 밀어주지 않아도 걸릴 수 있게 앞으로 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크롬 코팅까지 되어 있는데 이번에는 크롬 코팅은 삭제되었습니다. 이 시어 부분들도 크롬 코팅이 약간 바뀐 것 같아요. 여긴 약간 무광이죠? 이쪽은 유광이고요. 트리거 부품에는 확실한 변화가 있습니다. 작동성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십구 도 정도 나오고요. 자, 이 상태에서 가스 채워놓고 연발도 해보겠습니다. 뭐 연발, 야, 잘 나가는데요? 장탄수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이 나가고 이 정도면은 충분히 사용할 만한 성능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반동은 확실히 깔끔하게 쳐주는 맛이 있네요. 아주 적절한 반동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정말 신경 써서 잘한 것 같습니다. 아, 지금까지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집탄도 뭐 잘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사격을 통해서 성능을 확인해 보도록 하죠. 아니, 이렇게 약하게 치는데도 걸린다고? 끝.
자, 사격을 끝마쳐 봤습니다. 역시 마루이라 아, 부정하고 싶어도 부정할 수 없는 아주 괜찮은 성능이 나와주네요. 집탄이 정말 인상적이었죠? 연사 성능도 좋고 기하력도 좋고, 뭐 선택에 있어서 지에이치케이와 마루이 MWS 이 두 가지가 항상 비교가 되는데, 최종적으로는 마루이가 품질적에서나 아니면 작동성에서 항상 우위를 차지했었죠. 그 성능을 그대로 이어받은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트리거 그룹의 리얼리티만 포기한다면은 충분히 괜찮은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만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